여기가 1이고 여기가 4니까 피타 쓰면 여기는 루트 17인 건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대각선의 교점이니까 여기서까지 절반의 길이는 2분의 루트 17. 근데 얘랑 얘랑 길이 같다 그랬으니까 얘도 2분의 루트 17. 그 다음 90도고 길이 같아요 하니까 여기는 45도, 여기도 45도, 4분의 파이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 보조선을 좀 그어 봅시다. 여기 이렇게 보조선 끊고 중간에서 여기 연결하고, 뭐 여기도 마찬가지. 요각을 여기랑 같은데 요각을 세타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여기도 세타, 여기는 4분의 파이, 여기가 90도에서 45도 뺐으니까 이거랑 이거랑 합치면 45도. 그럼 여기서까지의 각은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위로 이렇게 표현합시다. 그 다음 요거 빗변 길이는 1대1대 루트이니까 여기 루트 2만 곱해주면 되죠. 루트 2 곱하고, 그럼 여기는 2분의 루트 34. 우선 탄젠트 세타가 4분의 1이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찾을 수 있는 게 사인 세타는 루트 17의 1이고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이 부분에서 사인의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의 4분의 파이 루트 2분의 1에 사인 신코 코사인 세타는 루트 17의 4가 되고, 빼기 코사인 4분의 파이는 루트 2분의 1이 되고, 사인 세타는 루트 17의 1이 되고, 루트 34분의 3 되네요.
그럼 사인 알았으니까 여기 중점을 M이라고 합시다. 요각에 대한 정보를 알고 빗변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까지는 구할 수 있겠네요. A2에서 M까지 길이는 2분의 루트 34에다가 사인 요거 여기에 대한 사인 값 곱해주면 되니까 루트 34에 3이 되어서 2분의 3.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3임을 알 수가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3이 돼요. 4에서 이거 도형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3인 거 알았어요. 4에서 3으로 바뀐 요 길이에서 또 똑같은 도형을 만들고 있습니다. 4에서 3으로 길이비가 4분의 3이라는 소리죠. 길이비가 4분의 3이니까 넓이비는 제곱하게 되면 넓이비가 현재로서는 공비니까 공비는 16분의 9가 됨을 알 수가 있고, 초항은 요거 두 개 더하는 건데 여기 직각 이등변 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걸로 만들어지는 정사각형이다 생각하면 되죠. 요거 제곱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S1은 4분의 17이 되고, 그래서 넓이의 수렴값은 계산하고 약분하면 7분의 68, 그래서 3번.